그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주님, 저는 당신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당신을 따르겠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우들도 굴들이 있고 공중의 새들도 보금자리들이 있으니 인자는 있으나 자기, 인자는 자기 머리 둘 곳이 없느니라 하시며, 또 그분께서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라 하시니 그가 말씀드리기를, 주님, 저로 하여금 먼저 가서 저의 아버지를 장사 지내게 허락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죽은 사람들로 그들의 죽은 사람들을 장사 지내게 하라. 하지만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 하시니라. 그리하자 또 다른 사람도 말씀드리기를, 주님, 제가 당신을 따르겠나이다. 하지만 먼저 가서 제 집에 있는 가족들에게 작별을 말하게 허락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누가는 medical doctor로서, physician으로서 자기의 모든 일을 잘 감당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사도 바울의 개인 비서와 같이 그분의 모든 선교 여행에 동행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바울 외에도 여러 사도들과 교제를 하고 또 마태와 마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에 관하여 써놓은 여러 자료들과 역사서를 참고하고 나서 자기도 이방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테오필로라고 하는 귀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대로 전해주려고 책을 썼다고 했습니다. 그게 첫 번째 누가복음이란 책이고 두 번째가 사도행전이란 책입니다. 누가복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하나는 이미 자기 책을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쓴지를 밝혔기 때문에 이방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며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내용입니다. 주로 그 연대적으로 순차적으로 시간에 그걸 맞춰서 쓰셨는데 구 장에 보면은 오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위로 들림을 받으실 때가 이르니, 즉 하늘로 가실 때가 됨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 하늘로 가시기 위해서는 어디서 그 일을 하셔야 되느냐? 예루살렘에 가서 하늘로 가기 위한 마지막 일을 하셔야 되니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려고 그분의 얼굴을 굳게 결심하였다. 이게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이를 악물고 마음에 결심을 하며 얼굴의 표현이 나타나는 것이 굳게 얼굴을 단단히 결심하셨다. 그 앞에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북쪽 갈릴리에서 남쪽 유다주로 오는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 주를 지나기니까 사마리아 쪽에다가 제자들을 보내서 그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의 예루살렘과 자기들이 서로 라이벌이 되니까 갈릴리의 유명한 레바 예수가 온다면은 우리 나라에서 머물기를 원하는데 제자들의 말을 들으니 지나간다 그러거든요. 어디로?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 간다 그러니까 아니 우리의 성지가 있는데 에발산 대신에 그리심, 그리심산 대신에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우리는 당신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자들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 배은망덕한 사람을 메시아 되신 분을 받지 않으니 태워버리도록 하자. 예수님이 그럽니다. 너희가 지금 어떤 영에 사로잡혀서 그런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구나. 사람을 생명을 죽이려고 내가 온 게 아니야. 오십육 절에. 오히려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왔다. 그런데 어떻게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늘에 불이 와서 그들을 태우라고 하느냐. 제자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거절한 마을은 지나서 다른 마을로 돌아가셨을 때에 오늘 이야기하는 오십칠 절에 지금 자기를 따르는 무리가 제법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확실한 사람들만, 남자들만 적어도 팔십이 명입니다. 칠십 명을 따로 두 명씩 짝지어서 선교여행 보낸 적이 있고, 또 열두 명을 뽑아서 사도들이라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란 이름을 붙여서 예수님을 항상 근접하여 따르던 무리가 있으니, 이제 여기에는 적어도 팔십이 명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간다고 봐도 이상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예루살렘까지 지금 갈릴리에서 자기의 것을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쓸 것을 공급하던 여자들도 있었다. 이 그 무리가 작은 무리가 아니죠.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동시에 갈릴리에 있던 자기 제자들을 다 만났을 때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약 오백 명 정도 되었다. 그때는 남자 여자 다 합한 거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많은 제자들이 갈릴리에서부터 이제 따라온 겁니다. 최소한 일주일의 시간이 걸리는 곳인데 이까지 와서 그 따르던 무리 중에 갑자기 율법사다. 마태복음 팔 장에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누가가 참고로 했지만은 거기 없는 내용도 있는데 누가는 그냥 어떤 사람이라고 했지만 그 사람이 율법사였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설명을 드리자면은 예수님 당시에는 그냥 각 회당이 주중에 오늘날의 기독교 학교처럼 학교를 운영했을 때 거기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성경을 중심으로 가르치는 성경교사입니다. 즉 고등학교의 성경교사입니다. 기독교 고등학교에. 그 사람들이 율법사입니다. 가장 존경을 받는 그룹입니다. 그렇지만 그들보다도 사람들 앞에 인정을 받고 존경받는 사람은 rabbi라고 하는 분이 만든 개인의 학교에 등록하여서 제자로 있는 사람입니다. 율법사는 선생이고 회당 학교는 학생들입니다. 그러나 rabbi는 대학원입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있는 그 학생들은 학생이라고 부르지 않고 제자라고 불렀다. 우리 기억나지요? Rabbi, 탈미드, 제자들이다. 왜?
같이 기숙사 생활을 같이 하기 때문에. 회당학교하고 달라요. 왜 같이 하느냐? 레바에게서 그냥 지식을 공급받는 게 아니라 언행심사, 레바의 삶 자체를 그대로 담기 위해서 같이 공동생활하는 겁니다. 그게 제자입니다. 그럼 제자란 이름의 뜻은 뭐냐? 따라가는 사람. 영어로 번역을 그냥 follow라고 했습니다. 따라가는 사람. 레바이를 어디 가든지 따라가는 사람. 오늘은 바로 그 단어가 아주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따라간다. 동사 따라간다. 오십칠 절 봅시다. 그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 어떤 사람? 제가 그랬죠. 고등학교 교사와 성경교사인 율법사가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갑자기 여기서 툭 튀어나온 게 아닙니다. 갈릴리부터 같이 쭉 지금 왜 유월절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집의 남자들은 스무 살 이상은 무조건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의 야외 앞에 자기들가 가야 되니까 다 지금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 제자들 중에 같이 지금 가는 겁니다. 열두 제자 외 여자분들 외 같이 가요. 이제 기회를 잡았습니다. 왜? 뭔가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게 예수님의 얼굴 모습을 보거나 가까운 그 열두 사도들의 모습을 보거나 뭐가 심상치 않거든요. 그래서 기회는 이때다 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였는지 모르지만은 이제야 고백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 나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십니다. 모든 유다민족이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던 이방인의 나라에 살던 유대인들까지 지금 모이는 어마어마한 축제가 벌어지는 곳에 가고 계시는 것을 뻔히 알면서 말은 그렇게 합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제가 따라가겠나이다. 제가 그랬죠? 팔로우 이 동사 따라간다. 이제야 제가 열두 제자처럼 예수님 옆에서 지금은 제 시간에 맞춰서 참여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이제 같이 열두 제자처럼 제가 살고 싶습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드디어 예수님 덕을 톡톡히 볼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잡는다. 기회주의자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제자는 지난 근 이천 년 동안에 전 세계 복음이 들어온 것에 흔하고 흔합니다. 성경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안타깝게도 이러한 그리스도인 제자들이 대부분이 주님 오실 때 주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easygoing, 쉬운 자기 마음의 편한 대로 예수님을 고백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럽니다. 그들이 뭐라고 항변했습니까? 주님, 우리 거리에서 설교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악령도 쫓아내고 우리하고 식사도 같이 하셨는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잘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보다 딱 육 개월 정도 나이가 드셨던 세례 요한도 예수님과 같이 처음 유대인들에게 등장해서 첫 마디 부르짖은 설교가 뭐였지요? 여러분 기억나지요? 회개하라. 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기억나지요? 예수님도 똑같이 육 개월 후에 요단강에서 세례받고 나오시고 갈릴리에 가셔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마태복음 마가는, 아, 마태는 분명히 기억합니다. 자기가 죄 가운데 살다가 세관원으로 살다가 불리심을 받아서 다 직업도 뭐고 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이걸 잡았어요. 하나님 나라, 우리 민족이 지난 몇백 년간 기다리던 하나님 나라, 드디어 그 메시아가 오셨다. 내 인생이 바뀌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헌법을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예수님이 여덟 가지 헌법을 만들고 십삼 절부터는 이제 그 헌법을 어떻게 적용하느냐는 법을 만드신 게 칠 장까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많은 제자들 중에 하나인 율법 선생이 자기에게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봤습니다. 너는 너 형편에 맞게 나를 따라다녀? 지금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뭐가 될 것 같으니까 이제야 입을 열어서 나를 따라온다고 이야기를 해? 오십팔 절. 여우들도 굴들이 있어서 이 말은 밤에 잘 때가 있다. 공중의 새들도 밤에 잘 때가 있는 보금자리들이 있는데 나 인자 사람의 아들은 밤에 머리 둘 데가 없네. 내가 뭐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뭐 특별한 게 있다고 너 착각하는 것 같은데 나는 잘 데도 없어. 예수님의 제자기 때문에 너에게 지금 그렇게 적당하게 너 입장대로 나의 삶을 담겠다고 한 그거 진짜 나를 닮으려면 너에게는 아마 인간적으로는 힘들 거야. 그 사람이 무슨 반응을 보였습니까? 안 보였죠? 못 따르겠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기회주의자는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되니까 no thank you가 된 겁니다. 대답이 없습니다. 두 번째, 또 그분께서 이제는 그 이지고잉하고 자기 입장에 맞춰서 예수님의 집회에 모였다가 집에 갔다가 또 시간 나면 오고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는 길이니까 같이 왔던 두 번째 그런 사람 중에 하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라. 아니 노골적으로 너 나 열두 사도들처럼 그냥 나 따라와, 따라오라. 뭐지요? 내 제자가 되라. 그 말입니다. 그분이 뭐라고 하죠? 주님, 저로 하여금 먼저 가서 저희 아버지를 장사 지내게 허락하소서. 예수님 대답이 그렇습니다. 육십 절, 죽은 사람들로 그들의 죽은 사람들을 장사 지내게 해라. 너 영으로 살았다고 나에게 왔는데 너 집에 있는 너희 가족들은 영으로 죽은 사람이야. 그 죽은 사람들이 너희 아버지를 포함해서 죽은 사람들 죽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장사하고 너는 살았으니 나의 제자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 여러분, 예수님 하시는 일이 그거였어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너 진짜 내 제자라면은 rabbi 내가 하는 그대로 해야지. 너도 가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선포해. 왜? 내가 내 고향 나사렛을 떠나서 여기서 적어도 백칠십 마일 떨어진 거기 떠나서 내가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고 회개하라고 선포하러 다니는데 너도 rabbi 나 닮아야지 해라. 그 사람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대답이 없습니다. 왜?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좀 덕을 보겠다고 이번에는 갈릴리 시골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시니까 이제 마음 잡고 바짝 적어도 일주일 이상 같이 가야 되거든요. 예루살렘까지 갈릴리에서는. 그런데 그 사람 대답이 뭐 내 집에 가서 아버지 장사, 세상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지금 예수님 따라오는 그런 정신 나간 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버지 장사를 거룩하고 성스러운 일이니 치러야죠. 안 치르고 왔다 말은 아버지가 살아계신단 말입니다. 그 말은 앞 집에 가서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장사 치르고 나서 오겠습니다. 내 입장에 따라 하겠다는 것이지 예수님의 명령이 첫째가 아니었다는 것 아닙니까? 변명은 그럴듯하지만은 예수님이 어떻게 그 변명의 마음을 뚫어보지 않으십니까? 그 마음에 정확하게 심어줬죠. 너 영이 깨어있고 너는 살아있지만 나머지 너와 같이 지금 여기 오지 않은 사람들은 영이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 장례, 나중에 너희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사람들이 장례. 너는 나와 같이 하늘을 떠나서 지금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 가깝다고 선포하는, 내가 그 나라를 시작하는데 너 내 제자니까 라바이 나를 닮아서 그렇게 해.
세 번째 easy going 하는 그 큰 그룹의 제자가 이 사람도 예루살렘 이 유월절 행렬에 들어왔다가 이야기합니다. 육십일 절, 주님, 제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첫 번 율법사나 두 번째 제자 같은 사람하고는 다릅니다. 제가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가서 제 집에 있는 가족들에게 작별을 말하게 하소서. 아마 유대인 아직 유대 쪽까지 안 들어갔으니까 사마리아에 있는 리가 없지요. 그럼 갈릴리에서 지금 며칠을 따라왔는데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마지막 작별 파리하고 오겠습니다. 적어도 이, 삼 일, 사, 오 일 정도 걸리고 오겠다는 말이죠. 예수님이 가서 하나님 나라에 선포하라는데 이 사람도 가서 마지막 작별 인사가 오겠다. 이거 예수님이 따라온 거 분명한 거예요. 이 사람은 작별 인사하면은 인사해놓고 다시 돌아가서 나 포기해서 같이 나는 이 동네에 살 거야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이 사람이 가장 심한 말을 하셨습니다. 왜? 맨 마지막 귀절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들어가지 못한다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겁니다. 맨 마지막 이 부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해를 주실 때마다 제가 한 번은 우리 교우들과 예수님의 제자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되새기는 성경을 꼭 제가 선포하는데, 이번 십이월은 첫 번째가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인가? 나는 레바이 예수님의 합당한 제자인가? 참으로 모든 면에서 그분을 따라가는가 하고 물었을 때 오늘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라 했을 때, 잠깐 예수님, 저도 직장이 있고 제가 할 일이 있고 제가 연로하신 부모님이 계시고 자녀들도 챙겨야 되고 아내도 챙겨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요. 그래? 그러면 너가 이 시각에, 이 시간의 중요성을 모르고 있구나. 내가 선지자들만 보내서 하던 이야기를 사람으로 와서 내가 하고 있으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너 삶의 우선순위가 아직 정리가 안 돼 있네. 내 명령이 첫째냐?
아니면 내가 허락한 나머지 인간 사회에서 살 때 그 관계가 첫째냐? 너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될 때가 와. 평소에 내 명령이 첫째라고 하는 이 열두 제자를 봐. 직장에 가서 내가 이야기했을 때 그냥 왔어. 바닷가에서도 세관에서도 그냥 왔어. 왜? 그 사람들이 그 일을 할 때는 자기 최선을 다해서 그것도 나의 아버지께서 주신 일 다 하고 있다가 부르니까 가족 다 팽개치고 다 정리하고 왔어. 왜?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실 때 항상 그게 첫째란 것. 시, 그런 시각이 있어. 그런데 준비 안 되는 사람 그 시각에 핑계를 대. 어떻게 할래? 우리에게 질문하실 때, 그 순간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우선순위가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 사람은 예수님 뭐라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아. 밭에 지금 하나님 일한다고 쟁기 들고 준비해서 가놓고 뒤돌아봐. 우선순위가 너 지금 하늘을, 하나님 앞에 있는 하늘을 향하지 않았으니, 밭을 가꾸지 않았으니 넌 자격이 없어. 부활하시고 나서 아니나 다를까 기껏해야 적어도 이백만 이상 되는 인구 중에 오백 명 정도밖에 없더라. 누구든지 제자라고 예수님 뒤따라 농사 짓는다고 가면서 고개를 돌렸을 때에 소돔성에서 도망가다 천사들에게 손이 붙잡혀 뒤따라 가다가 불타는 집과 재산이 아쉬워 고개를 돌렸더니 하나님의 하늘에서 소금을 뿌려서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했더라. 게다가 주님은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이 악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사탄과 그의 악한 영들을 위해 준비한 곳으로 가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선순위는 정해져 있죠. 예수님과 나 사이 아무도 끼어들 수 없습니다. 심지어 내 생명까지 끼어들 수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움직이지 않으면 결국은 예수님 Rabbi 대신에 나 스스로를 찾는 자리로 갈 것이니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 믿음이 강건하여져서 아버지의 뜻을 따르던 예수님의 모습 날마다 나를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내게 와 날마다 나를 따르란 그 제자의 기본 발걸음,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얼굴 뵐 때까지 저희들이 잊지 않고 변치 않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